먼지야, 우리 여행 갈 거야. 파리라고 알아요? 에펠탑 알아? 에펠탑 몰라요? 프랑스 알아요? 프랑스 몰라요? 지금 파리 간다고 막 이렇게 짐 싸고 있는데 자기도 간다 해가지고 가기 전에 머리 할 거야, 먼지야?
Ready?
지금 제 자리 차지하고 자고 있어요.
Im Namen der S N C F und der Deutschen Bahn wünschen.
먼지야. 먼지. 먼지. 간식?
파리에 오신 소감이 어때요?
파리 오니까 어때요?
더 먹어.
물 먹어.
오, 안 마른가 봐, 목이.
먼지야. 여기 오니까 기분 좋아요? 먼지와 까만 개의 싸움.
먼지가 보고 있어?
가져갔어. <laughs> 먼지야! 귀여워. 아, 귀여워. 주무시고 계십니다. 진짜 귀여워. 마이크 따고 있어?
경치 보는 중이지, 먼지.
<laughs> 먼지 표정 봐.
야, 뭐 하나도 안 나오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어, 너무 귀엽다.
진짜 귀엽네. 우리 먼지 잘 어울려. 하나도 안 보이네, 근데. <laughs> 여기 왜 누워? 여기 안방 아니에요.
먼지야.
아이, 귀여워. 아, 진짜 귀여워. 우리 엄마 나한테 왜 이런 거 씌웠어요?
아, 진짜 귀여워. 먼지야. 아빠랑 결혼할 거예요?
어, 나 결혼할 거야, 먼지랑.
아, 귀여워.
추억을 남기기 위하여 아침 여덟 시부터.
추워, 추워.
<laughs> 귀여워. 가버렸어. <laughs> 올라오고 싶어서 그래요? 올라와? 땡깡만 늘었어.
살아.
지금 너무 비, 빛을 많이 받았나?
헐, 외계인이다.
먼지야, 너 반짝반짝 빛이 나요. 같이 갈 거예요?
먼지 너 진짜 꼴꼴꼴꼴꼴꼴꼴.
먼지도 물 줄까? 물 줄까요? 봉수? <laughs> 이거 기억나? 사탕 하트? 먼지 진짜 잘 먹는다. 먼지야, 이거 호텔 아니지 지금. 이거 놀겠다고 가져왔어. 자야 되는데 갈 수가 없어. 저게 무서워서 막 못 가요. 먼지야, 나무한테 가고 싶은데 못 가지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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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둥 기둥. 먼지 여기 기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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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둥.
Nope.
먼지야, 기둥 기둥 있었어. 어구, 뒷발차기. <laughs> 자존감 뿜뿜.
이렇게
어.
막 뒤로.
먼지야, 집에 가는 거 알아?
오, 황금이다.
오. <laughs> 그지 깽깽이가 됐어요. 가 샤워하자. 야, 자, 얼른. 기린 어떻게 찾았어? 야. 먼지가 이제 이 일 만에 적응을 했어요. 또 안 간다고. 먼지. 먼지야, 이게 바로 에펠탑 야경이야.
먼지.
먼지야, 여기 루브르 박물관이에요. 먼지야, 기념문이래 이거. <laughs> 귀여워.
먼지 엄마 기절했어. 차가 오고 있어. 아, 먼지에게 이번 여행 소감을 한번 물어볼까?
파리 여행 어땠어요? 이따 기차 타러 가 우리. 거기 앞에서 쉬하는 거예요? 모래바람 일잖아.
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